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양주 별내 에이 이십오 블록 신혼희망타운 행복주택 추가 입주자 모집 소식으로 모집 공고일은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인데요. 건설 위치는 경기도 남양주시 화전리, 광전리, 덕송리 일원으로 행복주택은 백이십팔 세대입니다. 모집 신청과 관련해서 중요한 사항으로는 남양주 별내 에이 이십오 블록 신혼희망타운은 공공분양 이백오십이 세대하고 행복주택 백이십팔 세대가 혼합이 된 단지이며, 이번에 입주자 모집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일 최초 모집 공고한 단지에 대해서 추가로 입주자를 모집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자, 그럼 이번에는 임대 대상 및 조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공급형별은 총 여섯 개 타입인데 사십육 에이형은 십삼 세대 모집, 사십육 비형은 사 세대 모집, 오십오 에이형은 이십오 세대 모집, 오십오 비형은 십구 세대, 그리고 이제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의 주거 약자용으로 해서 사십육 에이에스 타입은 칠 세대, 오십오 비에스형은 사 세대 모집입니다. 그리고 임대 조건을 살펴보면 사십육 에이형의 임대 보증금은 칠천이백사십만 원이고 월 임대료는 삼십일만 삼천칠백삼십 원, 사십육 비형은 칠천이백팔십만 원이 보증금이 되겠으며 월 임대료는 삼십일만 오천사백육십 원, 그 다음에 오십오 에이형하고 오십오 비형은 보증금이 팔천칠백이십만 원, 월 임대료는 삼십칠만 칠천팔백육십 원, 사십육 에이에스형은 보증금이 칠천이백사십만 원, 월 임대료는 삼십일만 삼천칠백삼십 원, 그 다음에 오십오 비에스형은 보증금이 팔천이백, 아, 팔천칠백이십만 원에 월 임대료는 삼십칠만 칠천팔백육십 원이며 구조 및 난방에 대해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지역 난방이고 입주 예정은 이십이 년 사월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공급하는 남양주 별내 에이 이십오 블록 행복주택 전세대 바닥재는 강화 합판마루로 설치되는데, 이제 발코니 확장형으로 전세대가 시공되며 팬트리, 드레스룸 및 침실 이, 알파룸은 분리 공간으로 공급됩니다.
공급 형별에 따라서 공간 구성이 이제 틀려지는데 사십육 에이형, B형, 에이에스형은 팬트리와 드레스룸이 분리가 되고 오십오 에이형은 침실 이 알파룸이 분리가 되고 오십오 B형, 오십오 비에스형은 팬트리 드레스룸 분리, 침실 이하고 알파룸이 분리가 됩니다. 그럼 또 신청 자격 및 입주자 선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주자 선정에 필요한 자격 해당 여부는 공급 신청자를 기준으로 하며 공, 공급 신청자는 성년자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말하는데요. 단 예비 신혼 부부는 성년자가 아닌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라는 것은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아니한 세대 구성원을 말하는데 일 번 신청자 본인, 신청자의 배우자, 신청자 직계 존속 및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존속으로 신청자 또는 신청자의 배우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사람이며 신청자 직계 비속 및 신청자 직계 비속의 배우자로 신청자 또는 신청자의 배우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사람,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비속 및 신청자의 배우자의 직계 비속의 배우자로 신청자와 같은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등재된 사람입니다. 다음에 배우자가 국내 거주하지 않는 재외국민이거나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은 외국인인 경우 그와 혼인관계에 있는 국민의 공급 신청이 불가능하며 일 세대 일 주택 신청 가능하며 중복 신청할 경우 모두 무효 처리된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의 일반 공급 대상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서 아래의 요건인데 신혼부부는 일, 일 다시 가와 이 다시 오를, 예비 신혼부부는 일 다시 나와 삼 다시 육을, 한부모 가족은 일 다시 다와 삼 다시 오를 모두 갖춘 자이며 아래 표를 보시면은 가구원 수에 따라서 월 평균 소득 기준과 맞벌이 부부 월 평균 소득 기준이 있으니까 이걸 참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 순위는 일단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 예비 신혼부부의 경우는 대표 신청자 또는 예비 배우자가 해당 주택건설 지역은 남양주시 또는 연접지역 서울시, 구리시, 의정부시, 포천시, 하남시, 가평군, 양평군, 광주시가 거주지나 소득 근거자인 자가 일 순위가 되며 이 순위는 이 이 순위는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가 인천광역시, 경기도 이의 지역이 거주지나 소득 근거자인 자가 이 순위가 되겠으며 삼 순위는 일, 이 순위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이 삼 순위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득 근거지란 사업자 등록증으로 확인하며 단 실제 근무지가 사업자 등록증의 소재지와 다른 경우 신청인이 해당 증빙서류, 재직증명서, 근로계약서 등을 추가 제출할 경우에 인정을 합니다. 이번에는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계층의 주거약자용으로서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의 일반 공급 대상자의 요건을 모두 갖추고 주거약자의 요건을 갖춘 사람이면 되는데요. 주거약자라는 것은 고령자, 그 다음 장애인복지법 제이 조 제이 항에 해당하는 장애인, 그 다음 삼 번은 국가유공자에 따른 국가유공자로서 상위 등급 일 급부터 칠 급까지의 판정을 받은 사람, 그 다음 사 번은 보훈 대상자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른 보훈 대상자로서 상위 등급 일 급부터 칠 급까지의 판정을 받은 사람, 오 번은 오일팔 민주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록된 오일팔 민주화운동 부상자로서 신체장애 등급 일 급부터 십사 급까지의 판정을 받은 자, 육 번은 고엽제 후유증 등 환자 지원 및 단체 설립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고엽제 후유의증 환자로서 경도 장애 이상의 장애 등급의 판정을 받은 사람을 말합니다. 주거약자용 주택 공급 경쟁 시의 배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일 번은 부양가족수, 공급 신청자 본인은 제외되는데 삼 인 이상인 경우 삼 점, 이 인은 이 점, 일 인은 일 점이 되고 남양주시에 계속 거주한 기간이 오 년 이상이면 삼 점, 삼 년 이상 오 년 미만이면 이 점, 일 년 이상 삼 년 미만은 일 점이 되고 장애 정도에 따라 중증 장애인 삼 점, 그 다음 일 점은 그 외 장애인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공급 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신청 접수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부터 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까지인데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만 가능하며 인터넷 청약자의 경우에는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십일월 십구일 일곱 십칠 시 이후 오후 다섯 시 이후가 되겠으며 서류 제출 대상자 서류 접수일은 십일월 이십이일서부터 십일월 이십육일까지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 당첨, 당첨자 발표일은 이월 이십일일 십칠 시 이후, 계약 체결일은 전자계약만 가능하며 이십이 년도 삼월 칠일부터 삼월 십일일까지이니 잘 염두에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청 서류에 관한 사항으로 모든 제출 서류는 공고일 이십일 년 시월 이십구일 이후에 발급한 서류에 한해서 가능하며 주민등록표, 주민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 발급 시에는 주민번호 열세 자리 모두 숫자가 기재되도록 발급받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통 제출 서류를 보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와 금융정보 등 금융신용보험정보 제공 동의서와 자산보유 사실 확인서, 주민등록표 등본, 주민등록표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임신진단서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다 그러면 한국토지주택공사 서울지역본부 임대공급운영부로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임대 문의에 대해서는 엘에이치는 일육공공 일공공사 번인데 전화통화가 잘 안되니 잘 신경 써서 전화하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엘, 그 다음에 당첨자 에이알에스는 일육육일 칠칠공공 번호로 확인하시면 되겠고, 인터넷 청약, 아, 그 다음에 모집 공고에 관해서는 엘에이치 청약센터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모집 공고문을 다운받아서 확인하시면 잘 설명이 돼 있기에 참조 바랍니다.